이 사람 운세 자체가 한 2년, 3년째 되게 아마 힘들게 오지 않을까. 그 사주가 77년 6월 9일이라는 게 맞다면은. 근데 금년까지 마음고생 여러 고생하고 내년부터는 참 좋다. 그러니까는 뭐 국감에 나와서 뭘 하고 울보가 됐겠지만 그걸로 인해서 그런지 내년부터는 굉장히 운세가 좋은 형국이니까 한번 열심히 검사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천성 자체가 따뜻한 사람이야. 착한 사람이야. 아마 불합리하게 하는 거를 위해서 시키니까 어쩔 수 없이 따랐을 수도 있을 것이고, 그렇게 울었던 거는 그거에 대한 회의나 반성을 하는 그런 의미일 건데, 근성 자체가 그런 사람이라고, 나쁘지 않은 사람이라는 거지. 아무튼 그 사람이 흘리면서 얘기했던 건 아마 진실일 거고, 진실이기 때문에 그 위에 상관이었던 사람들을 옆에 놔두고도 자기가 울면서 잘못한 거를 갖다 시인하고 얘기할 때 그런 모습이 어떻게 보면 참된 검사의 모습이고, 내년부터 운세가 참 좋은 형국이니까 로펌을 개원해도 될 것이고, 아니면 큰 로펌에 들어가도 될 것이고, 아니면 검사로서 뭐 나중에 뭐 총장이 됐고 뭐 어디가 큰 그림을 보고 계속 검사 생활을 해도 될 것이고, 아마 운세가 굉장히 좋게 보여져.